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에이치피아이 레이싱에서 만든 브랜드 Maverick의 스트라다 몬스터 트럭 unboxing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밖에는 오늘 비가 좀 오네요. 어, 비가 오지만 날씨는 좀 시원해 가지고 음, 리뷰하기는 되게 좋은 날 같아요. 물론 저는 집에 있지만. 자, 오늘 이제, 어, 한 번도 제가 에이치피아이 매버릭은 unboxing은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기회가 또 돼서, 어, 개봉기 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일단 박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요렇게 생긴 차고요. 사이즈는 일 대 십입니다. 일 대 십이고 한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 되신다고 보면 되고, 정면 그리고 측면 보시면 일단 내부 사진이 있습니다. 내부 사진이 있고 뭐 간단한 설명이 있어요. 사이즈 일 대 십. 좀 더 가까이 갈까요? 일 대 십 사륜, 그리고 어, 미리 body는 도색이 되어 있다는 거고, 알티알 Ready to Run, 어, 뭐 배터리 충전만 하면 바로 가지고 놀 수 있다는 뜻이요. 그리고 오프로드, 그 다음에 송신기, 그 다음에 water resistant. 에 보니까 지금 이거 완전 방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배터리 차저, 음, 차저가 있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차저가 있다네요. 자, 그리고 구조는 보시면 여기 뭐 샤시라든지, 그 다음에 뭐 모터, 변속기, 수신기, 그리고 뭐 쇼. 아, 이게 특이한 점이 있네요. 쇼크가 지금 한쪽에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총 앞에 네 개, 뒤에 네 개, 총 여덟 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기 네, 여덟 개가 들어가 있다는 뜻은 나중에 점프를 하거나 오프로드를 달릴 때 좀 더 충격 흡수를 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나머지는 뭐 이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붉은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어요. 붉은색은 고성능 타입이고요. brushless 모터가 들어가 있고, 푸른색은, 어, brushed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온다는 거. 자, 이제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짜잔. 자, 오, 붉은색하고 검은색이 어, 잘 조화가 이루어져서 상당히 디자인이 이쁩니다. 자, 이제 하나씩 빼볼까요? 자, 딱 보니 조종기네요. 조종기고, 오, 자, 조종기 보이시죠? 상당히 미래지향적으로 생겼네요. 조종기 보면 여기 뚜껑이 열리게 돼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진짜 충전기가 들었어요. 요건 딱 보면 수소 충전기 같아요. 그리고 오, 변압잭도 들었네요. 음, 좋습니다. 자, 이제 차를 꺼내 볼게요. 음. 자, 그리고 뭐 예상하셨겠지만 매뉴얼 들었고 기타 부품 들었어요. 부품이 들었고, 그 다음에 휠렌치, 간단한 휠렌치 하나 들었고, 아, 이 안에 지금 어, 이 안테나도 들었네요. 안테나 들었고, 음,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차가 들었습니다. 자, 바퀴가 이렇게 또 끼어 있네요. 자, 볼까요? 외관 상당히 멋있습니다. 음, 일단 저는 좀 빨간, 붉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멋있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자, 외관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 그리고 바닥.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그 언박싱 하면서 보는 쇼크의 움직임. 음, 상당히 좋아요.
휠 트래블도 잘 나오고, 음, 이렇게 보시죠. 자, 이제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핀을 빼고 개봉박두. 오! 내부에 수소 배터리도 들었어요. 어, 이거 정말, 어, 구성이 괜찮네요. 추가 배터리를 사지 않아도 일단 운행, 운행이 가능하다는 거. 지금 보면 칠 점 이 볼트 삼천 밀리암페어짜리 수소 배터리가 하나 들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충전기는 요 수소 배터리를 위한 충전기입니다. 그렇죠? 만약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신다면 다른 충전기가 필요할 겁니다. 자, 이거는 뭐 배터리 잡아주는 프레임이 되고, 안에 이렇게 친절하게 사이즈별로 사이즈가 작은 거 들어갔을 때 받쳐주라고 스펀지 하나 들었고요. 자, 이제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자, 순서대로, 자, 모터, 그리고 변속기, 그리고 수신기, 그 다음 요 밑에 서보 모터가 달려있어요. 서보 모터 달려있고, 여기는 지금 메탈로 되어 있어요. 메탈 재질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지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안에 사륜을 만들어주는 센터 샤프트가 메탈입니다. 메탈이고, 쇼크도 지금 쇼캡은 메탈, 중간중간에 메탈 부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arm 구조가 일단 어, lower arm 하나 있고, 그 다음 링크 두 개로 잡아주고 쇼크로 받쳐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움직임 한번 보세요. 부드러워요. 점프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지금 요거는 지금 브러시리스이기 때문에 리튬 폴리머 삼 셀까지 지금 가능합니다. 자, 뒷모습이고요. 뒷범퍼 모습이고, 오, 여기에도 충격 흡수하라고 스프링이 돼 있어요. 그쵸? 신기하네요. 앞쪽에도 돼 있네요.
그래서 충돌 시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프링을 해놨고 상당히 괜찮은 구성인 것 같아요. 자, 휠은 뭐 타이어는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디자인도 그렇고 아주 평범하고 휠 폭도 상당히 좁습니다. 하지만 지금 tread가 뭐 보시듯이 이렇게 돼 있어 갖고 뭐 전혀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속도를 빠르게 내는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언박싱은 어, 여기까지로 하고요. 제 영상에서 항상 나오는 사이즈 비교 영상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 비교 들어갑니다. 엑셀의 혼초 일 대 십, 그리고 매버릭, 그리고 이 아르마의 그래닛이에요. 같은 일 대 십인데 음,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닛이 조금 더 크게 보이네요. 왜냐면 이제 휠 사이즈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바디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큰 것 같고, 음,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일 대 십사 로시의 미니 에잇이에요. 자, 사이즈가 대충 가늠이 되시죠? 만일에 그 지금 매버릭이 타이어에 좀 아쉬움이 있으면 나중에 타이어는 조금 더 큰 것으로 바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 비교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